오늘은 예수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주변에 어우, 당신이 옳아요. 당신이 맞습니다. 아, 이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여러분 기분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옆에 있는 분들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잘 느껴질 겁니다. 당신은 옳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기분 별로 안 좋으세요? 네. 당신이 맞습니다. 네. 우리 갑자기 이렇게 화해가 되고 화목해지는 그런 느낌들이 있네요. 생각해보면 여러분, 당신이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은요, 내 생각과 내 기준에서 당신이 맞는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네, 틀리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그 지방의 목사님들이랑 같이 어, 이제 식사 자리가 있었습니다. 회를 먹으러 가는 그런 자리가 있었어요. 제가 회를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엄청 좋아해요. 고기를 먹을래, 회를 먹을래 그러면 제가 회를 먹습니다. 소개팅을 할래, 회를 먹을래 그러면 회를 먹었던. 예. 여러분, 제가 회를 상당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를 막 먹는데 여러분, 그 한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장 목사, 회, 회 맛을 알아? 딱 그러는 거예요. 그 질문을 하던 때가 왜 그런 질문을 했냐면 제가 아주 그 비싼 회를 초고추장에 막 듬뿍 찍어가지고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아, 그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할 때 이상하게 제가 초고추장에 막 찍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회 맛을 알아? 딱 그러길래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 제가 잘 알죠. 제 아버지가 선원이라 진짜 좋은 회들은 다 먹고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 약간 멋쩍으셨는지, 아이, 간장에도 좀 찍어 먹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분은 간장이 회를 먹어야 될 때는 무조건 간장인 거예요. 자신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과 다른 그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 있는 저를 보면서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꼭 어떻게 하는 겁니까?
회 맛을 알아? 네. 자신의 옳음, 특별히 타인의 잘못에 관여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당신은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런 타인의 잘못에 관여한다는 건요, 한편으로는 자신의 옳음은 바꾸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 만나면 피곤할까요? 안 피곤할까요? 그냥 웃지요. 그죠? 우리 교회 참 착해요. 말도 안 해. <laughs> 당신 때문에 피곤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냥 음, 그런 사람들 계속 오는 거예요. 말 안 하면. 여러분, 이런 사람 만나면 얼마나 피곤합니까? 자신의 생각이나 습관에 갇혀가지고 누군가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없을 만큼 자신의 기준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상당히 골치 아프고 인생은 정말 황망하고 큰 고통 가운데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그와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인 것이에요. 자신의 어떤 옳은 기준으로 인해서 새로운 포도주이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첫 번째 십사 절을 보면 첫 단어가 나오는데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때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라는 건 마태복음에 자주 등장을 하는데 그 전에 있었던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바로 전에 있었던 구 절부터 십삼 절의 이야기를 좀 보고 오늘 본문을 얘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 절하고 십삼 절을 보니까 마태를 예수님이 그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마태가 그를 따라왔고요. 마태의 집에 예수님을 초대해가지고 같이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식사하는 자리에 <clears throat> 누가 있었냐면 십 절에 보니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그걸 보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제자들한테 와가지고, 야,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구나 라고 십일 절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유대인들과 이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죄인들과 함께 동석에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자신들의 기준으로 볼 땐 이게 분명히 틀렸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예수님이 에, 내가 이 건강한 자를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아픈 이들을 왔고 죄인을 위해서 왔다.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십삼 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기 뭐라고 해야 하냐면 너희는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희는 가서 배워라 라고 이런 표현은 뭐냐면요, 랍비들이 성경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야, 너 더 공부를 좀 해야 돼. 너는 아는 게 별로 없구나. 가서 더 듣고 더 깨닫고 더 실천하면서 알아와야 된다라고 질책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그 당시 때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너무 잘 알고 규율도 잘 알고 율법도 잘 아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이 십삼 절에 방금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말씀, 이게 호세아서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 때 호세아, 호세아가 사역을 하던 그 당시 때 이스라엘이 형식적인 제사는 열심히 드렸지만 가장 압제당하고 가난하고 돌봐야 되는 자들을 향한 긍휼과 인애가 없이 제사만 드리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향해 여호와를 힘써 알아야 된다라고 호세아가 이야기했던 그 말씀을 너희들 잘 읽어보고 너가 얼마나 틀렸는지 잘 배우고 와라 라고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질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그때 그런 질책이 일어나고 나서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왔어요. 그리고 아, 특별히 이 요한의 제자들이, 이 바리새인들은 제자들한테 질문을 했는데 요한의 제자들은 누구한테 질문합니까? 십사 절에 보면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식하는 제자들은 바로 누구예요? 요한의 제자들? <laughs> 아니요. 예수의 제자들이에요. 여러분, 이 제자들이라는 거는 μαθηταῖς라는 disciple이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여러분, 요한의 제자들이라고 할 때 제자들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 절 말씀을 보면 그 마태에 있었던 사람, 집에 있었던 사람들이 세리라는 단어를 따로 쓰고요, 죄인들이라는 단어를 따로 쓰고, 예수라는 단어를 따로 쓰고, 그리고 누가, 누가 등장합니까?
그의 제자들. 결국엔 예수님의 제자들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러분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금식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식이 일상화되어 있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여러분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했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상당히 그런 금욕주의가 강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보다 세례, 금식을 더 많이 했고 기도 생활을 철저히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눈으로 볼 때는 제자들이 지금 금식해야 되고 이 죄인들과 있지 않아야 되는 그런 자리에 그 있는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이 비판했던 것처럼 예수의 제자들이 옳지 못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금식하는 게 쉽습니까? 누군가랑 같이 밥 먹는 게 쉽습니까? 어, 할렐루야. 여기서 지금 금식하는 게 어렵다고 들린 건가? 아니면 쉽다고 들린 건지. 여러분, 금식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솔직히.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그 당시 때를 생각해 보면 금식하는 게 쉬운 거예요. 누구나 다 금식했습니다. 제가 이 공부를 이제 서울에서 할 때 저희 학교 이 정문에 큰 도로가 있어요. 육 차선 넘게 되는 도로. 그래서 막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어이 김 박사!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도로, 그 자기 이름을 부르고 쳐다보는 사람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아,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죠. 그죠? 쉽게 다시 한번 얘기해보면 동, 이 이스라엘 이 당시에 예수님이 있어 살았던 당시 <laughs> 살았던 동, 살았던 그 시대에 금식한 사람 손 들어봐 그러면 손 들어요, 안 들어요? 다 듣, 아, 이렇게 얘기할 걸. 아, 죄송해요. 아. 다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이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금식을 하고 있지 않는 것 자체가 더 어렵고, 생각하면 예수가 너희들이 긍휼과 인애를 원했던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 자리에 와라, 더 배워라 라고 말하는 주님의 말씀이 더 쉽게 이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오랜 관습을 깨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 성령의 가르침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 자신의 의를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고 그들 가운데 깨닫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서 비유를 하고 있는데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물체의 비유를 듭니다. 첫 번째가 바로 낡은 옷이고 낡은 부대예요. 모세의 율법, 자신의 그 행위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이들. 그 당시 때는 여러분 자신의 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죄를 사하기 위해서 동물의 피를 흘리며 동물을 잡아서 대충 자신의 잘못을 돌이킨다라는 형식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그걸로 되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누구나 다 하는 금식을 나도 하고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갔던 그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바로 너희가 오래된 옷이고 그리고 또한 너희가 낡은 가죽 부대다. 새로운 복음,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 주님이 이 두 가지의 모습을 비유하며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생베 조각은 무엇입니까? 생베 조각은요, 아직은 빗질을 하지 않는 수축력이 있고 아주 이렇게 늘어났다 펴졌다 하는 그런 활동력이 있는 천을 바로 이 생베 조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있대요, 없대요? 없다. 왜 그럽니까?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그리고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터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대도 쏟아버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은 이 이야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없지만 누가복음, 병행구절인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누가가 이들의 모습을 아주 분명하고 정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 한번 찾아볼까요? 왜 이 사람들이 이 낡은 옷이고 왜 이 사람들이 가죽 부대, 낡은 가죽 부대인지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야기를 아주 누가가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까 봐 잘 기록을 해뒀어요. 참 누가 참 훌륭한 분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시작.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새로운 생베 조각이 붙으면 자기의 오래된 옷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뜯어져 버리는 거예요. 활동력 있고 수축이 일어나면서 헤어지고 오래된 게 뜯어지는 겁니다. 새로운 포도주는 어떤 포도주에 발효가 되면서 살아서 힘이 있고 생명력이 있어가지고 움직이는 것을 낡은 가죽 부대에 담으면 찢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묵은 포도주가 오래된 것이 좋다 하여서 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온전히 새로워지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향해 주님이 그들이 낡은 옷이고 낡은 가죽 부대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난주 천로역정을 하면서 어쩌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길게는 두 시간 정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인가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새로운 생베 조각과 같고 새로운 포도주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가르침이 우리 가운데 붙여지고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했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삶이 불편해지는 것이, 내 삶이 뭔가 터져버리고 감추고 있었던 것들이 더 드러나기에 오히려 부담되어서 낡은 부대이기에 그것을 담아내지 않고 그걸 함께 연결하려고 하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주님이 그 짧은 시간 보여주셨던 것 아닙니까? 아니면 어쩌면 우리는 아예 그런 생배 조각과 포도주가, 새 포도주가 우리 가운데 더 가까이 있지 않기를 은근히 바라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참여하지 않거나 그런 은혜와 말씀이 있는 자리를 찾아가고 있지 않는 게, 변화에 대한 마음이 없는 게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가르침이 우리의 낡음을 터지게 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지만 우리는 이미 낡은 옷이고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서 그분의 말씀과 성령을 담아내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은 다 변하고 발전하며 성장해 갑니다. 여러분, 세상에 안 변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금수강산도 다 변하고 여러분들의 모습도 변해요, 안 변해요? 다 변해요. 세상에 안 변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히려 변하지 않고 퇴보하는 사람, 그런 사람도 가만히 있으면 안 변할 것 같지만요, 가만히 있으면 퇴보하는 것이, 여러분, 웅덩이에 물이 갇혀 있으면 여러분 그 물이 안 변하는 게 아니라 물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썩어지고 생명이 없어져서 어떤 것을 그 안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게 바로 퇴보되고 무시하고 있고 변화되지 않으려고 정말 끝까지 자기를 지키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썩어져 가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교회 와가지고 봉사하고 누군가를 구제하고 무엇인가 일을 하는 게 여러분 쉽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 앞에 머무는 게 여러분 쉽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마르다와 같이 뭔가를 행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나의 그 모습을 칭찬받는 것에 여러분 익숙해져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앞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을 듣는 것, 누가 칭찬하지 않지만 그것이 여러분에게 더 쉬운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오히려 봉사하고 섬기는 게 쉽잖아요. 그렇게 하면 칭찬받아요, 안 받아요? 옆 사람 좀 칭찬해 줍시다. 예. 평소에 좀 칭찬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우리는. 칭찬받을 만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것 같아서 그걸 열심히 하죠. 그러면서 어떤 일들까지 일어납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과 그분이 부으시는 걸 담아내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더 병들고 썩어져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안 하냐? 나는 옳은데 왜 너는 옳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하는 일까지 일어나게 됐다는 건 그 사람이 지금 낡은 부대요, 낡은 옷이 되어서 생명력 있는 그 예수의 생명을 담아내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요한의 제자들과 같은 그 모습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일까요? 새 포도주를 담아낼 수 있는 생베 조각처럼 팽창하고 수축하는 새 부대를 가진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성령의 가르침을 따르며 변화하는 믿음의 도전을 담아내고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자신의 신앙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해 타인의 잘못을 질책하는 나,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단체가 아니라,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그리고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이들이 나와 하나님 사이에 함께 어우러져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일을 위해 애쓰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형제자매들, 사랑하는 목장교우들을 돌보며 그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지 않고 있는 자들이 있는지 그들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소유와 물건을 함께 나누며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도록 섬김과 돌봄이 일어나고 있는 그 공동체가 바로 진짜 예수의 공동체인 것이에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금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 자리를 그분이 나의 삶에 부어지도록 내가 정말 오래되고 터질 것 같고 낡아가지고 변화돼야 되는 그 자리에 그 마음이 없는 것을 깨닫고 금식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를 담아낼 수 있는 사람인 것이에요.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십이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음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자는 새 부대를 가지고 있는 자예요. 예수라는 새롭고 생명력이 있으며 능력이 있으며 팽창하고 있는 복음을 담아낼 수 있는 새 부대를 가져서 그 수를 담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것이며, 그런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있는 공동체는 바로가 예수가 원하는 참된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양문교회 여러분, 빠르고 변화하는 이 시대에 코로나로 인해서 내년의 일을 여러분 잘 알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알고 있습니까? 일 년을 내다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 이 시기에 노력하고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되고 멸망하고 망, 사라질 거라는 위기감을 갖고 있는 기업들과 개인들은요, 살아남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애쓰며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신앙도 너무 낡은 옷이며 낡은 부대라 내 자신의 기준과 대충 이 정도만 하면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일만 조금만 하면 괜찮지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의로움으로 누군가를 비난하며 나의 옳음으로 저 사람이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어리석은 신앙의 자리에 있다면요, 여러분, 변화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가 여러분 가운데 새로운 생명을 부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부대가 준비되면요, 새 술은 자연스럽게 그곳에 부은 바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낡은 옷, 낡은 부대를 여러분 벗어버리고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시는 새로운 포도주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낼 수 있는 새 부대가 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양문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